오늘 이스터맞이에서 어, 주님의 부활의 사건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묻힌 줄알 a 는데 심긴 것이었네 라는 제 r 으로 Easter, 러분어린아 t 들 그리고 어, 학 a 들이 e 어, r 도가 e 아갈때 태도가 너무 중요 t 니다 그냥 학교 가야 되니까 가지 뭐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아, 대부분의 학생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뭔가 계기를 이렇게 맞은 학생의 태도는요 달라지기도 합니다. 갑자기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셔서 장남인 아들이 자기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 가정살림의 보탬이 되어야겠다라고 다짐하니까 이 학생의 눈빛이와 벌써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눈이 반짝반짝 거리면서 학교 생활을 전보다는 다르게 합니다. <목소리> <목소리> 어떤 학생은 이 세상의 시스템이 벌써 눈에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아, 돈이 최고구나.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학교 생활하는 가운데 돈벌 생각을 많이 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자신이 운동 선수가 돼야 되는데 학생 때는 이게 어떤 훈련을 해야 될까? 이 학생 기간에 어떤 훈련을 마스터해야 될까? 어떤 단계를 올려야 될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어 학생은 자의 성격이 아플때는 자신이 아플때가 바뀌는 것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훈련 해야 할지, 아플야합니다 확실히 어떤 계기가 딱들어오면 뭔가 달라지긴 달라지는 거예요. 확실히 어떤 계기가 딱 들어오면은 뭔가 달라지긴 달라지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라는 자를 꽤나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도왔던 12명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열심히 따라다니면서 고있었습니 진짜 힘을 다하고 열심을 다했습니다. 근데 막상 이 예수님이 십자가형의 그 집행을 선고받자 바퀴벌레가 빛을 만나서 확 재빠르게 흩다들 있을 시 완전히 다 부서서 도망가버렸습니다. 순식간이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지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어, 며칠이 더 지난 후에 이 도망가버린 제자들이요 다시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 을하 하기 시작합요 다시 He starts p r e a d i n g the word of Jesus again. 이상합니다. 사실은 예수의 예짜도 꺼내지 않을 것들 같이 완전히 예수를 포개 버린 그들이 태도가 완전히 변했습니다. It's strange because these these disciples they didn't even want to hear the word the name of Jesus but now their attitude has suddenly changed. 뭔 일이 있었을까? What do you think has happened? 제가 중학교 2학년대요. 어, 학교를 마치고 이제 집으로 이제 걸어 가고 있는데 저쪽 반대편에서 작은 오토바이를 타고 오는 같은 학교 선배 형들이 두 명이 그 오토바이를, 작은 오토바이 타고 딱 오는 게 보여요. 근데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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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는데 오토바이는 작지, 그런데 머리는 너무 큰 거예요, 그 형이. 그래서 머리, 그 헬멧까지 하니까 너무 웃겨서요, 놀렸습니다. motorcycle was small but the senior had a huge head so it looked kind of funny. 이렇게 이렇게 아 뭐지 저거 대머리냐 하이바냐? So I teased I teased him with my friends and said is that a head or a helmet? 그 소리를 그 오토바이 탄형그 선배가 들은 거예요. 가는 대필었어요. However, the senior on the motorcycle heard me. 그리고 그 선배가 오토바이 방향을 바꿔서 우리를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And he started chasing after us. 제가요 달리기는 진짜 못하는 편인데 그날은 무슨 올림픽 선수처럼 뛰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골목길에서 숨어 있었어요. I was scared, so I 정말 두려웠습니다. I was really 예, 잡히면 이제 강냉이 나가는 거예요. 숨어서 누가 오나 좀 지켜보고 있는데 저기 멀리서 아는 형이 보이는 거예요. While I was hiding, uh, I saw a guy that I knew. 교회 형이요 He was an older brother at my church. 이 형이요, 복싱하는 형이었습니다. This is a guy who does boxing. 동생들 엄청 잘 챙겨줘요. He always takes care of his younger brothers. 특별히 교회 동생들이 얼마나 잘 도와준지 몰라요 his 제가 이형 보자마자 마음이 풀렸습니다 제가 한참을 숨어있다가 이형 보고 안심돼서 기어나왔습니다 누가 뭐래도 이 형은 나를 보호해줄 수 있다 내가 이형 실력 알아 저에게 있었던 강력했던 두려움이 진짜 나를 보호해 줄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에 그 두려움은요 눈처럼 녹아 버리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태도가 갑자기 바꿨을까? 그 두려움이 어디 갔을까? 불과 삼사일 전만 해도 비굴하게 완전히 쪼라 있던 그들인데. 그 제자들과 주변의 사람들은 다시 예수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들 앞에 나타났습니 정말 믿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죽었던 예수가 그들 앞에 나타나 있습니다. 완전한 겁쟁이, 완전한 포기자에서 이들이 다시 거리로 나오고요, 예루살렘으로 나오고 예수를 다시 전하게 된 모멘텀이 무엇인가? 예수의 부활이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요. 자신의 부활을 한 명에게만 나타났으면요 소위 딜루젼 환영을 보았다면서 그자를 완전히 매장시켜 버렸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단한 명의 배려만 나타나지 않고 수많은 자에게 나타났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15장. 어, 오전에서부터 팔절. 오전에서부터 팔절입니다. 1코린도전서 15장 5절부터 8절. 어, 8절. We'll 15, 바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에 500명이 넘는 형제자매들에게 나타나셨는데 그 가운데 더러는 세상을 떠났지만 데타스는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다음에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그다음은 어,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맨 나중에 다리 차지도 못하여 난자와 같은 나이에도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생략돼 있지만 다 기록한 게 아니에요. 생략돼 있지만 사복음서를 보면요, 먼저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그 다음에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시고 한 번에 오백 명에게 나타나셨습니다. to the 12 disciples and then to 500 people at once. 성경 쓰는 그때는 죽은 사람도 있었지만 그 와중에 목격자들이 죽은 사람도 있었지만 대부분 살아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t h o u g h some people h uh, a d witnessed uh, Jesus dying. Uh, there were other people who had uh, certainly seen him become alive again. 어인이 수드로 가는가? 주인이 수드로 가는가? There were a lot of witnesses. 여러분 어, 증거 증인 목격 이세 가지는요, 어떤 사건이나 어떤 그 일에 대해서 진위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Or not, what's is evidence, and 예를 들어서 제 2차 세계 대전에 독일 나치가 유대인 수용소를 만들어서 많은 유대인들을 가스실에 넣어서 죽였다고 하는데 증거가 없으면 아무도 믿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그 수용소가 지금도 남아있고요. 그 수용소에 갇혔다가 죽지기 직전에 풀려난 자들이 살아 있으면 아무도 그것이 아니라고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Without evidence, no one would believe that 어, 제가 보스턴에 있을 때 제가 유대인 동네에 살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피해를 봤던 자의 손자와 손녀들을 보았습니다. Boston, of of 그들의 사진과 자료들이 있어요. 그게 그래서 멀게만 느껴졌던 사건이. 강력한 이야기로 다가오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차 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I was once in a car 제가 직진하고 있었고 반대편에서 좌회전을 하면서 제 차량 왼쪽 부분을 박아버렸어요 누가 봐도 그 사람 잘못인데, 그 사람이 발뺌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변에 목격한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 차량에서 블랙박스가 있어요. 이것을 경찰에게 제출하겠다고 했습니다. That I'm going to give this to the police. 이 사람이 말이 막혀버린 거예요 the other guy could no see 제가 블랙박스에서 집에서 확인해봤어요 이 파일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그 사람이 잘못한 게 찍혀있는 거예요 the other was in the <laughs> 경찰서에 제출하니까 목격자는 없어도 증거와 있으니 1대 0으로 보상을 받았습니다 even the 블랙박스 uh, 파일 yeah. uh, yeah. yeah. 하나만 해도 이렇게 효과가 강력한데, 하물며 예수께서 한 사람뿐만 아니라 500명, 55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그의 부활을 보여주셨으니까, 얼마나 더 확실하지 않겠습니까? Even this one piece of item is powerful, but having Jesus shown Himself to 500 people, how how powerful would that have been? And 네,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성경의 성취를 이루신 것입니다. And I want to share with you now that uh, Jesus' resurrection is something that was fulfilled through Scripture. 예수님은 우연히 죽은 게 아닙니다. Uh, it wasn't just by chance that Jesus had died. 거의 죽을 뻔했다고 다시 살아난 게 아닙니다. 정치 세력에 찍혀가지고 죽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성경대로 3일 만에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시대 때 어떤 성경이 있었을까? What kind of did Jesus have in his day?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내용, 고린도 전서는 A.D. 55년에 쓰여졌습니다. Uh, the we read today, was in AD 55. 그러면 예수님이 읽으셨던 성경은 구약의 내용들입니다. So the that Jesus read was from the Old 주로 시편과 예언서와 그 다음에 모세 율법입니다. 그때는 책이 없기 때문에 두루마기 같은 것을 여기다가 적어가지고 글씨에 새겨가지고 예수님이 이런 시편과 예언서와 어, 율법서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 알았습니다 특히 호세아 6장, 시편 16편, 시편 22편, 이사야 55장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예언적으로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구약의 많은 내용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했고, 그것을 실제로 이루셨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무슨 일을 이야기했는지 귀를 확실하게 여겨서 우리의 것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j e s u s death and resurrection and it did indeed happen and it is true t h a we should pay attention to what Jesus had said when he was alive. 왜냐면 그것도 확실하게 이루어질기 때문입 Because what he said when he was alive will definitely happen in the end. 예수님은요. 십자가 사건 전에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If Jesus died on the cross he said something amazing. 뭐라고 했냐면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죽은 지 3일째 되는 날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그 당시에 어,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을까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주변의 사람들은요 이 말씀을 믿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no one around jesus believed him 그러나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However, Jesus did indeed rise again after beating 성경대로예요. It happened right exactly according to scripture. 이게 더모 중요합니다. This is very important. 그분의 말이 옳다는 것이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메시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That saying that Jesus is right and it's an important message for us to understand today. 즉 우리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다 믿던지 아니면 다 부정해야 되는지 해야 합니다. 사람이 모두 죽지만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믿든지 아니면 예수님이 부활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이 세상을 살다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골라야 됩니다 either you believe that we will all die and come back to life again, or that we will uh, live our lives even if Jesus's resurrection did happen, and we will all die when the world is over. 절대 하나님은 예수님에게만 호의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에게만 부활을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God didn't allow resurrection to happen only for Jesus. 예수님의 부활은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That in is 우리가 모두가 죽어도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만 사는가 아닙니다. It is not just who live again. 예수님을 믿는 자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은 자든지 다 살아납니다. 그러나 영생인지 영벌인지는 확실하게 갈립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가 전했던 그의 말을 믿고 따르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요. 철저하게 이 세상의 삶의 끝이다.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를 거부하는 자에게는요 정 반대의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 예. 우리는 이둘중 하나를 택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우리가 가진 성경의 권위를 살려놓으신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분이 살아계셨을 때 하셨던 말들을 우리가 받들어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거부할지 우리는 계속 계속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So alive, 우리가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고 그저 우리가 인생을 산다면요 우리가 살아도 영원한 멸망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We will just have eternal destruction. 어, 마지막으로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우리도 다시 부활하실 것인데 그러면 그 중간에 그 부활의 의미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사도 바울이 여기 오늘 고린도 교회라는 곳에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고린도 지역의 배경에는 그리스 헬라 철학이 완전히 잡고 있었습니다. At this time, were under the of the 어, 소크라테스, 플라톤 어, 철학입니다. And also the ideas of, uh, 아, 그들의 주장이 무엇이냐면, 뭐 인간의 영혼은 깨끗하고 안전하지만 육체는 더럽고 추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육체는 영혼의 감옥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인간이 죽게 되면 영혼이... 육체의 감옥에서 풀려난다고 라 말을 하고 다녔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하니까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한 사실이 더 못마땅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육을 입고 다시 오셨으니까 다시 육체의 감옥을 뒤집어 쓴거 아니냐고 그렇게 여긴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영적인 부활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육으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육으로, 육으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육이 영혼의 감옥이 아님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고집을 부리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계속 주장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오늘 사는 성도들에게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This is even applicable to people today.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이유가 그냥 현재의 어, 철학의 영향 때문에 믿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현실이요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미래 부활이 너무나도 멀게 느껴지고요 비현실적으로 생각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좋은 학교를 목표해서 다니고요. We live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요 사람에게 인정받고요 행복하게 사는 것이 너무 좋고 너무 현실적이니까 미래의 부활을 잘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별로 신경이 안 써져요 현실 세계의 원리가 더 그럴싸하게 보입니다 The real world, world seems more important. 보세요. 바로바로 작동되잖아요. 바로바로 작동돼요. 돈 넣으면 돈 나와요. 인생의 의미를 거기다 다 갈아넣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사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Yes, 네. it is 내 인생을 다른 사람이 절대로 살아주지 않는 거예요, 맞아요. 목표를 정했으면 그 목표를 이루는 데 가진 태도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의미는 거기에 다 수렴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성공이나 돈만 바라보고 예수를 믿는다면요, 최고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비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어마어마한 복의 상속자입니다. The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겨우 이 세상에 얼마 안 되는 것을 받았다고 하면요. 최고로 어리석은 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재벌의 외아들이요. 백만원 받았다고 싱글거리면서 모든 권리를 포기해 버리면 그는요, 정말 불쌍한 사람이에요. A son of a very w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 전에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걸으셨기에 우리 역시 우리 역시 우리가 마주하는 십자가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그 길을 참고 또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와와 같은 현실이 우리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내 노후는 어떻게 될 것인가 What about my when I'm old? 내 자녀들의 막막함을 어떻게 풀어줄 것인가 how will the first, how will my 내 고집은 언제 꺾이는가? When will my 나는 왜 자꾸 미련한 행동을 하는가? Why am I so all my 나에게 있는 자존심은 언제 꺾이는 거야? When will I stop being 망상이 있습니다. We have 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커리어에 대한 잔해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이 안 고쳐지는 것 수도 있습니다. 외부의 공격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십자가의 같은 고통은 너무나도 많아요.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십자가 같은 현실을요, 절대 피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피할 수 있었는데요 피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그길 너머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의 부활의 능력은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일생을 떠받치는 힘이 되십니다 부활절은 단순히 어, 예수님이 살아나셨으니까 아, 놀라우니까, 기쁘니까, 위대하니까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념하는 날을 뛰어넘는 겁니다 부활의 날을 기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단순히 위로하는 날이 아니라 회복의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회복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잃어버린 사랑, 사랑하는 이들, 선한 것들, 아름다운 것들을 모두 되찾을 수 있는 회복과 다시 시작의 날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에요. 부활은 단지 나중에 미래에 천국 가는 보장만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을 능히 바꿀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견딜 수 있고요, 세상 정신과 또 다시 한번 싸워보고 이겨내고 또 믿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예수님께서 먼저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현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십니다. 이 모든 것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